안녕하세요. 뻔한 실험의 김민규 박사입니다. 오늘 제 모습이 뭔가 달라지지 않았나요? 맞습니다. 제가 선글라스를 바꿨습니다. 아이고야. 제가 선글라스를 잃어버려서 오늘 아침에 급하게 하나 만들어봤습니다. 어때요? 이쁘지 않나요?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의 실험은요, 바로 이 복권입니다. 이 500만 분의 1의 확률로 1등에 당첨되는 복권, 과연 당첨되긴 하는 걸까요? 저와 함께 실험을 떠나 보시죠. 네, 이렇게 해서 실험 준비가 모두 완료됐습니다. 그러면 실험 시작해보겠습니다. 따따따 33입니다. 여기서 33이 나오기만 하면 되는데요. 작은 놈부터 긁어보겠습니다. 따리라리라 3? 어? 어? 이놈 봐라? 어라? 이놈 봐라? 3이죠 이거? 와, 아니죠. <laughs> 첫 번째는 실패. 어? 3이 하나 나왔죠. 아씨. 세 번째도 실패. 3 하나 또 나왔죠. 이거 각도가 4 같은데? 0과 4죠. 04 실패. 07, 29 실패. 오! 이러면 당첨인가요, 이거? 1,000원 당첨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이번엔 1, 2죠. 없죠. 09, 0, 08. 이놈 봐라. 아, 어떻게 08이 안 나옵니까? 아, 09가. 여기서 07 나옵니다. 규칙이 있거든요. 이제 07, 06, 08. 그래서 09가 안 나오는 법칙. 또! 4,000원 당첨됐다.
이제 두 장 남았거든요. 40. 금액 먼저 긁어보겠습니다. 이번엔. 오, 금액이 커요, 커. 1, 10억, 10억까지 있고 1억 원도 있죠. 4천원 먼저 긁어보겠습니다. 역시 안 되죠. 이제 2만원 긁어보겠습니다. 뭐요? 40 없죠. 1100만원. 023620 없죠. 어? 이놈 봐라. 어림없죠. 야, 마지막 한 장입니다. 과연 저에게 10억을 줄 수 있을지. 40, 42 prize 먼저. 야, 이거 큰 놈이다, 큰 놈이다. 2,000원 먼저. 오! 2,000원 또 당첨! 야, 이거 복권 쏠쏠한데요? 계속 당첨이 되죠? 낚시하는 기분이 이런 기분인가? <laughs> 아, 이게 2억 원이었으면 <laughs> 유튜브 지금 때려치고 <laughs> 하와이 갔는데. 1,000만 원 가보겠습니다. 말할 것도 없네요. 1억 원, 오, 4, 이놈 봐라. 1억 원. 가능성 있죠? 킹능성 있죠? 킹능성. 살살 긁어줘야 되거든요. 이런 거는. 발굴하듯이. 이거 느낌이 오는데요? 느낌이 온다. <laughs> 아, 둥근 모양이네. 2,000원 당첨됐네요. 이렇게 해서 총 3장이나 당첨됐습니다.
그럼 교수님, 당첨 금액으로 뭘 하실 건가요?
당첨 금액이요? 2,000원 하나 당첨됐고 4,000원 당첨됐고 이게 얼마야? 1,000원 당첨됐으니까 7,000원이죠? 2,000원짜리 복권을 3장 더 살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실험을 마무리해 보았는데요. 생각보다 미련했던 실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요. 될 사람은 된다. 너무 과도한 도박은 좋지 않겠죠?